어, 벌써 시월이에요. 열 분에게 십만 원씩 총 백만 원을 드리겠습니다. 백만 원. Unbelievable. 자기한테 맞는 방치형 좋은 게임, 그죠? 아! 와! 야, 미쳤다! 와, 무자카! 아! 아! 자, 노블레스 제로라고 아는 사람? 음. 노블레스 제로라고 있는데, 이거 웹툰 보신 분 있습니까? 이게 세로 게임이잖아, 그죠? 보통 비제이들 보면 세로로 게임 하잖아, 맞죠? 근데 나는 오늘 가로로 게임 하겠습니다. 웹툰 이거 완전 대작, 어, 완전 저 히트 쳤지. 완전 히트 쳤지, 노블레스. 캐릭터 뽑기도 좀 하고 여러분들과 같이 어, 재밌게 한번 또 같이 해보겠습니다. 집에서 잠깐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미리 조금 하고, 내가 미리 해봐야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주지, 그죠? 여러분들은 아무것도 모르는데 나도 몰라봐. 그거 안됩니다. 게임 플레이가 안돼요. 그래서 내가 어, 미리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기서 하나 이야기할게. 세로로 하면 여러분들 눈은 안 보입니다. 방송 송출용으로 안됩니다. 솔직하게 화면에 안 보여요. 그래서 이런 난닝구는 가로로 회전 제어 이 모드를 미리 깔아놨습니다. 준비 철저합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뭐 인정해 주셔야 돼요. 딱 들어가서 회전 누르고 가로, 이렇게 누르면 가로 모드도 가능하다는 거. 이거 진짜 꿀팁이죠. 그래서 웹플레이어로 하시는 분들은 가로로 해라, 그 말입니다. 여기서 노블레스를 딱 당겨가요. 시작하자마자 게임이 바로 실행돼요. 방치형 게임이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자, 어떻습니까? 화면에 보입니까? 야, 사운드 봐라. 방치 난닝구라고 보면 돼. 방치 난닝구. 자, 게임을 어떻게 플레이하는지 어, 난닝구와 같이 여러분들 어, 한번 알아볼게요. 자, 클릭을 안 했는데 웹툰이 아우 그냥 저기 자동으로 나와요. 방금 내가 아무것도 안 했는데 게임 하다가 도중에 웹툰이 자동으로 튀어나오니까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냥 만화 한 편 본다, 그냥 그래 생각해도 되고요. 여기에 밑에 보면 본부라고 보입니까? 본부, 수련장, 동료, 소환. 이 밑에 메뉴로 여러분들이 이 캐릭터들을 발전시키는 겁니다. 위에는 항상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방치형 게임이니까 자기들이 돌아가는 거죠. 지금은 캐릭터가 몇 마리입니까? 다섯 마리죠? 대기에 이라고 표시되어 있고, 일단 이 파티에 좀 넣을게요. 가면 파티에 여섯 명이 됩니다. 엄청 간단해요. 이거를 열 명까지 할 수가, 아, 이런 걸 모르는 사람도 엄청 많아. 내가 알려줘야 돼. <laughs> 아니, 비제이 중에 내가 제일 잘합니다. 예? 십일만 원짜리를 하나 샀어요. 딱 하나만. 지금 패키지 행사를 하니까 상점에서 요걸 샀죠.
자, 고급 동료 소환권 백오십 장. 이거 내가 잠시 후에 다 뽑을 거예요. 다이아몬드를 어, 또 한 만 개 주더라고. 엄청 많이 주더라고. 만 개에다가 동료 소환 백오십 개, 말리지 천 개. 그래서 이거를 내가 십일만 원 딱 하나만 구매해 봤습니다. 여러분들 기준점에 맞춰서 게임을 해야 되니까 내가 많은 과금을 하면 그것도 안 맞잖아. 그죠? 추가, 파티 추가 일곱 개. 하면 그 밑에 또 백 개 요리 되죠? 아우, 신기하. 야, 내가 이걸 한다는 게 안 신기하나? 게임이 신기한 게 아니고 내가 이런 거를 안다는 자체가 안 신기하나? 소환에 지금 보니까 고급 소환이 삼성부터 백오십칠 장. 야, 이거 잘 나와야 되는데. 빨간색 표시 뜨면 아우 엄청 좋은 거야. 빨간색 뜨면 백오십칠 장. 오늘 하이라이트입니다. 자, 빨간색 떠야 돼요. 자, 제발 별 여섯 개짜리. 아! 아, 세라, 세라, 세라야. 엠 이십일도 나왔네. 저거는 내한테 원래 있는 거기 때문에 녹색 이십오, 다섯 개 저거 주는 거야. 여러분들 가장 좋은 캐릭터가 뭡니까? 어? 프랑켄슈타인. 프랑켄슈타인이 나오면 그냥 끝나는데 이거. 자, 육! 아! 아, 니가 왜 나와? 쿠아루야. 타이탄! 와, 타이탄 나왔다. 어? 이거 저 옆에 거 타이탄 있잖아. 덩치 졸라 겁나 크잖아. 한 대 때리면 다, 다, 다 죽어, 이거. 이거, 이거. 어, 공속에다가 공격형 캐릭인데, 근거리 동료 체력 상승에 공격 속도. 와, 대박이다. 자, 다시 한번 갈게요. 빨간색이 하나 터져야 되는데, 나는 그래. 이런 저, 자기한테 맞는 방치형 좋은 게임. 그죠? 여러분들 집에서 저기 우리 백수 여러분들. 아! 와! 야, 미쳤다. 와, 무자카! 아! 아. 야, 이거 뭐야, 이거. 어벤져스에 타노스가 있으며, 노블레스에는 무자카가 있는데, 야, 어, 진짜 나는 이게 뜰 줄 몰랐어요. 야, 야, 잠깐만 있어봐. 무자카가 이 공격형, 맞네. 야, 진짜 이제 뭐 내한테 걸리지 마라. 뭐, 뭐, 걸릴 일은 없지만 이것도 결투장이 그래도 여러분들 결투장이 나름대로 있으니까 채팅방에 무자카 산다. 아유, 좀 못 팔아요. 예, 거래 안 돼요. 자, 게임이 너무 재밌어서 저 관전하려고 저 비제이 한 명이 어, 게스트로 또 왔습니다. 어, 어서 와라.
아, 이거 간전.
이게 그거야. 이게 어, 이게, 이게, 이게 웹툰에 그거 노블레스잖아.
아, 그 네이버 웹툰에서 형님. 와, 이게 나왔어요?
어, 자! 야, 문 닫아. 빨리 문 닫아. 와, 또 떴다, 또 떴어. 이거 어떡하노, 이거. 야, 이거 세라가 또 붙네. 빨간색 뜨면 그냥 이거 끝나는 건데. 어이.
어, 저게 노블레스에서 안 좋은 건데요?
노블레스에서 그, 제, 뭐라 했노, 지금?
캐릭터가 안 좋다고요, 형님, 저게.
니 저 웹툰 봤나?
웹툰 형님, 저 일 년, 이 년 동안 봤죠, 이거 노블레스. 엄청 많이 봤어요, 전.
이거 얼마나 유명해?
자, 방송도 재밌게 보고 킵도 받아가고 여러분들. 어, 또! 또!
아, 오!
아! 야! 근육맨 아이가! <laughs> 아, 나 씨발. 아, 나 너무 귀여워가지고 물에 담가놓으면 클 것 같아, 캐릭이. <laughs> 세라도 넣어야지. 나, 난닝구가 해도 이렇게 쉽다는 거. 세라 당연하죠.
파티에 넣었는데 왜 안, 안 오죠?
아, 와, 와, 와. 잠깐만.
아, 기다려 오군. 아, 와,
자, 이제 와요. 봐라. 데미지 봐봐. 녹아본다.
어, 다, 주- 다, 다 죽.
와, 그냥 거의 뭐 빵빠레야, 이거. 아이스크림이야. 넌 녹아버리네. 그지? 봐봐. 못 봐봐. 나는 안 죽잖아. 아, 나는 만피야.
예.
어, 여기서 무기까지 뽑아버리면 끝나겠는데, 이거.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레벨업을 시키겠습니다. 레벨업은 한 방에도 가능해요. 모르는 건 여러분들 배워야 됩니다. 자, 한 방에, 어, 이건 십일에, 요거는 자동, 자체적으로 방치한 만큼 레벨이 올라가기 때문에, 자, 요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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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여기서 이 빨간불 있지? 보상을 엄청 많이 줘. 모두 받기가 없네요. 자, 보상 좀 받고. 아이고야, 우편함에 가루 봐봐.
이게 다 재료, 재료죠? 지금 나오는 게.
그냥 뭐, 동료, 어, 뭐, 다이아를 겁나 막 그냥 공짜로 주네, 이거.
대하도 주네요?
나는 십일만 원밖에 결제 안 했다, 이거.
에이, 돈을 안 써도 형님 할 수 있는 게임이네요, 그러면.
어, 이거 안 써도 그냥 되네.
다이아를 줘버리니까.
캐릭터만 키우면 자동으로 주네, 이거. 아, 이 정도면 해자 맞지. 레벨업도 자동. 장비 소환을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한번 해볼게요. 십 회짜리.
야! 암살의 반지!
야, 저 반지 뭐고?
별 다섯 개.
아, 무기 나오지. 아!
야!
아, 씨.
아, 부족장투 두 개 떠버리네.
아, 일단은 두 개니까, 뭐, 끼워 넣으면 되니까. 야, 장비 이게 또 희한하네, 이거. 장비 뽑기가. 그리고 패키지가 더 좋은 게 또 하나 있거든? 이거는 템 여기서 넣으면 되고. 고급 장비 소환권 백 장. 와, 씨.
저걸 샀어야 됩니다, 형님.
이거 샀어야 되는데, 십일만 원이네.
예.
아, 내가 샀는 게 동료 백오십 장짜리거든? 패키지 쭉 한번 볼게.
주간.
아, 주간 패키지.
고급 동료 소환권 일, 이, 삼까지 있고요.
어. 잠깐만, 초보자. 가면 동료를 한 개 더 살까? 아, 뭐야?
백 층 와서 백
야, <clears throat> 백 층에 오니까 웹툰이 자동으로 나온다, 그지? 웹툰도 보면서 쓰레기통, 코리아. 웹툰도 보면서, 어, 좀 덜 싫어하게끔. 노블레스. 근데 다시 스테이지 시작하고. 동료 하나 더 사자. 잠깐만 있어봐. 이거 맞지? 백오십 장.
백오십일 만에 백오십 장.
어, 내가 이거 결제하는 동안 깽보가 킵를 줄 겁니다.
와, 진짜 어마어마하게 뽑을 수 있구나.
내 생각에는 장비 맞추는, 재... 어, 결제가 바로 되네. 캐릭터 업그레이드가 스테이지 이십팔. 이렇게가 다시 계속하는 거야.
음.
음.
다시 처음부터 다시 빠르게 빠르게 스피드하게 진행되는 거라고. 스테이지를 몇 가지 가느냐. 무슨 말인지 알지?
음.
어, 그런 거지. 수련 개방. 자, 수련 좀 할게.
음.
렙업을 해야 골드가 여러분들 많아져요. 자, 레벨 영과 수시로 계속 눌러주고.
저기 골드 표시 있네요, 형님.
어, 열, 열렸다, 열렸다. 이렇게 개방 열리잖아. 레벨, 어, 레벨.
아, 이렇게, 이거 하면 골드 많이 모이네.
어, 겁나 많이 보여. 이 돈도 안 들어가네.
형님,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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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릭 터치.
어디에? 키터치?
터치하지, 터, 터치, 터치, 터치. 아, 에?
뭐야?
아니, 게임.
아니, 뭐, 같은 계열이에요? 아니, 이걸 왜 <laughs> 넣어놨어요? 예?
아니, 형님, 그 게임 터치.
아니, 저 이걸 왜 넣어놨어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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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터치. 돈, 돈, 돈 나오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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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어.
<gasps> 와, 돈 많이 벌었어요, 형님.
<laughs> 야, 돈 봐라. 야, 수량 개방된 거 보소. 승급하자. 오케이. 아, 재료가, 잠깐만 있어봐.
재료 선택 재료 누르시고, 형님. 필요 없는 거 넣어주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
다섯 개짜리 넣으면 안 되니까.
다섯 개만 넣을 수 있어요, 재료가 보니까요, 형님.
아, 그렇네. 용, 용혼석이 부족하네. 이게 중요하거든, 여러분들.
네, 그, 저기서. 예, 그렇게 승급돼요.
와, 겁나, 야, 공격력 미쳐. 와!
두 배네. 이,
B까지 올라갔다. 잉? 내가 이거를 뽑은 게, 와, 이만 뭐야. 어, 이 순서대로. 야가 프랑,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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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순서대로 좋은 거야.
아, 예. 얘 대박입니다. 웹툰에서 제일 넘버원이에요. 거의 라이제랑, 얘랑 라이제르.
야가? 니는 웹툰 봤으니까.
예, 예.
야가 기본 어둠의 기운, 기를 날린다. 십 퍼센트 확률로. 아씨, 이거 나올 때까지 계속 뽑을 수도 없고, 이거.
아, 오케이. 라이제르. 주인공.
나 야, 못 뽑았나? 얘들아, 나 이거 안 나, 나 못 뽑았어? 아씨, 그럼 하나도 제대로 된 거 안 나왔네. 아, 이거 어떡하지? 자꾸 이거 또 땡기네. 한 번 더 할까, 얘들아. 아씨. 아, 이, 자, 잠깐만. 나는 캐릭터가 이게, 이게 스킬이 너무 이쁜데, 어, 이거를, 캐릭터를 뽑고 싶은데, 얘들아, 장비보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합니까? 한 번은 내가 더 해볼 수는 있어. 근데 장비를 뽑을 건지 캐릭을 프랑켄슈타인을 뽑을 건지 그게 고민이 돼. 그럼 오늘 이거 삼십만 원 썼네?
야, 근데 삼십만 원 주고 이 정도까지 올라간다는 건 돈 많이 안 들어가죠, 형님.
집에 가서 이걸로 돌리려고.
아,
어! 아, 이거 또 승부욕 생기가. 아, 지금 진지하게 내 같은 경우에 빠졌어. 결제 되지 마라, 되지 마라. 되, 어. 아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거니까 나는 몇십만 원 쓰는 건 상관이 없어.
프랑켄.
이십오만 원 써. 아, 근데 안, 안 나오면 짜증난데. 그라제, 그라제도 안 나오고. 그 이름 뭐야?
프랑켄. 라이제르.
아, 이거 하나 나. 그래야 캐릭 키울 맛이 있는데.
하나만 하면 되는데.
그라제가 누구냐고? 모릅니다. 아,
<laughs> 라이제르, 형님, 라이제르.
지금 이백이십삼 스테이지 뛰어넘었는데.
따, 뚝, 따.
어! 어! 아, 진짜. 근데 일장으로 진짜 형님 세요.
야, 이 뭐 근육맨이야? 뭐야, 임마, 너. 야! 아, 캐릭터 귀엽긴 귀여운데. 아, 좀 너무 많이 뽑았네, 저거. 야. 아, 여기서 나와야 돼. 알았지? 오성 확정이니까. 아, 이 장비는 아무거나 끼도 되는데, 무조건 캐릭터야. 아, 씨. 아, 이거 아쉽네. 잠깐만, 노란 거만 눌러주면 돼요. 이거는, 여러분들. 업그레이드 시키는 건 아무거나 아니거든. 아, 왜 이래. 세라야, 업그레이드 이빠이. 백사십육 네. 무작화도.
아, 아깝다, 아깝다.
나 지금 캐릭 겁나 잘 크고 있어요. 야, 그러면 이거, 아, 나 이거 진짜 너무 신경 써요, 이거.
한 번 더 눌러보시죠, 형님. 될 것 같아요, 이제.
아이패드로 나 이거, 이 아이패드 삼 세대 안 쓰고 있는데. 아, 이거. 휴대폰으로 결제할까, 여러분들? 웹플레이라서 좀 안 되는 게 있는데. 아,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 싶어서 그래. 안 되면 됐어. 오케이. 자, 내가 들어갈게, 얘들아. 자, 갤럭시 폴드입니다.
와.
내가 이 게임 안 할 것 같아? 집에서 하는데, 하려고 깔았는데, 미리 연습하고 왔는데, 자동으로 돌아가네.
와, 그냥 아이패드 같네.
와, 이걸로 보니까 대박이다. 됐다. 어?
이거는 형님,
내 카드가 이상한 거 맞네.
네, 카드가 막혔네요, 형님. 너무 돈을 많이 써서 그래요.
결제를 뭐 여러 군데 많이 해서,
그러면 실시간 정지당합니다, 카드 정지당해요.
어, 많이 해서 그렇네요. 야가 프랑켄슈타인 고유 스킬은 일반 스킬. 어? 뿅, 뿅.
오, 엄청 셉니다, 형님.
<laughs> 뭘세.
하, 하늘에 떨어지는 것 같은데요?
와, 이건 좋네, 이건 좋네.
뭘 막히네.
<laughs> 이건, 이건 좋네, 얘들아. 그지? 그, 이제 요 위에 세 개가 가장, 네 개가 좋은 건데, 야는 있는데, 어, 야까지 없어요, 라이제르.
야, 이게 제일 깐지예요, 형님.
야가 주인공?
주인공, 주인공.
어, 님 박, 옹, 뿅. 두 번째.
야, 시크하네.
이거 스킬 왜 안 돼? 와! 와, 이 스킬은, 어우, 진짜, 야, 킹오브파이터보다 더 좋은데? 오, 회오리, 요 스킬 못 보네. 요런 재미가 있지, 수집형은 아무래도. 내가 요런 게임 종류를 몇 개 해봤잖아. 나중에 되면 스테이지를 못 깨면 열받더라고. 아, 참, 이거 아쉽네. 내일 여러분들, 내가 저거 세 개를 뽑아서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이거를 단시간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한다는 거는 힘들 것 같고, 그죠?
무슨 일이고?
나 진짜 이거 백 얼마 주고 사가지고 두 번 했다? 아이패드 삼 세대. 앞으로 이 아이패드는 노블레스, 어, 전용 패드로.
이 봐라, 뜬다 안 가더라. 한방 줘볼라.